반택이 왔는데 뭘 시켰는지 모르겠어요. 뭐지? 어? 뭐지? 어? 진짜 뭐지? QR? 저 이거 샀는데 <laughs> 어? 이건 덤인가봐요. 귀엽죠? 폴라폴라해서 시켰는데 근데 색감이 살짝 연한 느낌? 흐릿하다 할까? 뭔가 흐릿한 느낌? 뭔가 아쉽다. 근데 귀엽지 않아요? 조금 흐릿한 느낌. 아쉽다. 그래도 귀여우니까. 이게 제일 잘 나온 것 같아요. 나머지는 조금 이것도 흐릿하고.
드디어 시그가 온 것 같아요. 위시 시그. 엄청 오래 기다렸는데. 생각보다 엄청 크네. 진짜 커. 이건 알라딘 특전. 시온, 리쿠, 아, 유시 짱 귀여워. 제이, 오, 잘 나왔다. 료, 사쿠야, 귀여워. 잘 없는 것 같아. 너무 귀엽다. 대망의 시그. 대박. 헉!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미친. 잘 나왔어. 귀여워. 스톱. 귀여워. 리쿠. 귀엽다.
귀여워. 시온, 유시, 제이, 쟤 귀여워. 료, 리쿠, 리쿠 너무 잘생겼다. 사쿠야, 너무 귀여워. 그냥 빵, 아기빵. 너무 귀여워. 잘 나왔다. 약간 얍서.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와, 제이는 글씨체가 진짜. 료. 아, 귀여워. 그야. 아, 귀여워. 와, 스티커도 이렇게 귀여울 수가 있나? 진짜 느조시다, 느조. 이건 뭐지? 아, 책꽂이인가 이건? 귀엽다. 시온, 리쿠, 류시, 제이, 료, 사쿠야. 아, 이거 두께가 진짜 어머, 두께가 진짜 두꺼워. 탄탄. 귀엽다. 류시. 포카. 시온. 리쿠. 리쿠 너무 귀여운데? 아니, 류시 뭐야? 아니, 미쳤다. 아, 뭐야? 쟤 왜 이렇게 잘 나왔어? 짱 귀여워. 료. 사쿠야 귀엽다. 다음에 포카, 셀포. 시온. 리쿠. 류시 짱 귀여워. 아니, 제이 왜 이렇게 다 잘 나왔지? 짱 귀여워. 료, 사쿠야 귀엽다. 캘린더. 귀엽다. 뒤에 이렇게. 귀여워. 리쿠. 유시. 아, 유시가 이게 진짜 잘 어울려. 너무 귀여워. 시온 미쳤다. 귀여워. 와. 와. 아니, 귀여워. 귀엽다. 귀여워.
아, 와, 그냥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그냥 느조 그 자체. <gasps> 으아, 미쳤다. 미쳤다. 개 귀여워. 어떻게 써 이거 아까워서. 와, 퀄리티 뭐야? 포스터. 시온. 아, 리쿠. 류시. 제이. 아니, 제이가 왜 이렇게 귀엽지? 너무 잘 나왔어. 요. 사쿠야. 와. 와. 씨, 미쳤다. 와. 아, 귀여워. 저도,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해? 미친. 그냥, 와, 씨, 미친. 슬리브 채워야지. 드디어 기다리던 인형이 왔어요. 아니, <laughs> 왜 이렇게 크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큰. 짠, 사쿠야 먼저. 귀여워. 이 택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사쿠빵, 타니. 귀여워. 보실보실. 좀 부드러운 거. 버블냥. 아니, 왜 이렇게 크지? 아니, 압도적 크기. 머리 크기가 장난 아닌데? 귀여워, 버블냥. 귀여워.
보실보실하고 귀엽다. 이야. <laughs> 머리가 진짜 대두예요. 짱 귀엽다. <laughs> 귀여워. <clears throat> 이거는 스테디 포토북 앨범이에요. 뒤늦게 사는 완전 늑덕이라서 맨날 늦은 감 있지만 덤으로 어, 뭐야? 덤으로 유우시 포카를 두 장이나 <laughs> 주셨어요. 나 이거 없는 건데 미친. 진짜 대박. 아니 늦게 보내주신다고 주신다고 했는데 두 장을 주실지 몰랐어요. 대박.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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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다. 짠. 앨범 이렇게 두 개를 샀는데 이제 얘부터 뜯어볼게요. 루시야 나와줘 제발. 시온이 나왔어요. 스티커 있고 앨범 CD 예쁘다. 제발 진짜 제발. 료 귀여워. 이거 없는 건데 귀엽다. 포스터는 헐, 제가 갖고 싶은 버전 나왔어요. 예쁘다. 제발 제발 키티 유시 진짜 제 one pick이에요. 진짜 너무 갈망 포카. <laughs> 우시야 거기 있니? 유시 제발 제발. 엽서는 료 나왔어요. 료잡인가? 확실히 진짜 예쁘다. 진짜 제발 제발 제발. 사쿠야 귀여워. 짱 귀여워. 이 막내지가 나왔어요. 귀엽다. 포스터는 아니 포스터는 진짜 내가 갖고 싶은 것만 나오는데? 이거 갖고 싶었는데 귀엽다.